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상한가 급등 후보 종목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시장부터 살펴드릴게요. 지금 코스피 지수는 전고점 부근에서 어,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고점 부근에서 살짝 윗꼬리를 달았고요. 뭐 거래대금도 조금 늘어난 상황이고, 뭐 한 십사조 정도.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거래대금이 계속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저 어제는 십삼조, 오늘은 어 십이조 정도 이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거래량도 이제 늘어나고 있고, 지금 돌파를 해놓고 오늘은 음봉을 만들면서 좀 쉬어가는 흐름입니다. 어제 봉이 좀 커졌기 때문에 어 좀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꺾이기보다는 아직 계속 우상, 이렇게 음양 음양으로 우상향 추세를 계속 만드는 게 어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외 증시는 뭐 환율, 환율이라든지, 뭐 환율은 천백이십구 원, 지금 현재 원달러 환율은 천백이십구 원 정도 되고, 그리고 미국 선물지수는 지금 현재 자, 미국 선물지수는 거의 뭐 약보합권입니다. 지금 현재 약보합권이었고, 아까 장중에는 뭐 플러스권이었는데 어, 지금은 약보합권이고, 뭐 계속 뭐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유럽 증시도 살짝 지금 약세고, 그래서 내일도 이제 좋은 흐름이 계속 나오기를 뭐 기대를 하고, 자, 돌아가면서 이제 종목별로 계속 이제 상승세가 나오고 있죠. 종목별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급등 후보 종목을 어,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모다 이노칩입니다. 모다이노칩. 모다이노칩인데 오늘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조금 장기간 횡보를 했어요. 옆으로. 자, 옆으로 장기간 횡보를 하고 이제 수렴을 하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이제 다시 우상향 중이고, 오늘 전고점을 살짝 돌파를 해놓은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 어, 갭으로 떠서 이제 그 매집한 흔적도 조금씩 있고, 근데 그렇게 많은 흔적 매집을 그렇게 지금 이 종목을 매집을 미리 한 건지 아니면 중간에, 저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구백, 천만 주 정도. 그 다음에 이때 이백육십, 육백만 주. 총 시-, 상장 주식수가 한 팔천만 주 정도 되는데, 음, 매집은 어느 정도 뭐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다이노칩은 이제 흑자 기업이고, 그 아모텍이 유료 기업이고, 이제 뭐 정전기 방지하는 이 칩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얘네 뭐 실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모다이노칩 시총은 한 삼천억, 어, 매출은 좀 모자라죠. 삼천억 정도 안 나오고, 그리고 어, 유보율은 오백 퍼센트인데 이제, 어, 부채 비율은 뭐 백 퍼센트 정도. 최근에 이제 좀 부채 비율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올라갔네요. 그리고, 어, 적자, 영업이익이 적자도 좀 나오고, 지금 뭐 회사 자체는 유보율이 뭐 한 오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조금 볼만한, 어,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금강공업입니다. 금강공업. 자, 우리가 뭐 미리 뽑아놓은 종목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몇 종목만 추려가지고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금강공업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이제 우상향 급등 패턴 종목이고, 이제 세력이 관리를 하는 종목이에요. 지금 얘가 상승이 거의 뭐 삼천 원대부터 올라와서 지금 거의 어 한 세, 세네 배 정도 나왔죠. 시총은 한 이천육백억 정도 되고, 오늘 어제 긴 윗꼬리 달고 오늘도 윗꼬리 살짝 달았죠. 그래서 거래량은, 거래량도 터지고 어제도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시세의 끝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뭐 다 시세가 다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상장 주식수는 이천구백만 주. 그럼 실적을 한번 볼게요. 금강공업은 뭐 건, 강관이나 이제 건설 기자재 이런 기업인데, 아, 영흥으로 봤구나. 그 모다이노칩이 아니었네. 죄송합니다. 모다이노칩은 매출이 시총만큼 나오네요. 뭐 굉장히 좋은 회사네요, 모다이노칩. 예, 죄송합니다. 유보율이 예전에는 뭐 한 천육백 퍼센트까지 됐었고, 지금, 지금 연계가 안 됐었네요. 이게 지금 연계가 안 됐었어요. 매출은, 음, 부채 비율은 한 백육십 퍼센트. 지금 최근에 늘기는 좀 늘었네요. 그쵸? 근데 매출은 뭐, 매출이 많이 나오니까. 다음 종목은 이제 금강공업의 이제 매출을 한번 볼게요. 매출은 이제 건설주들이 매출은 많이 나오죠. 그래서 거의 뭐 매출은 더블 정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유보율은 어, 회사 자체는 굉장히 좋다. 천 퍼센트 정도 유보율. 이제 유보율은 이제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이죠. 그래서 한 천 퍼센트 정도. 그다음에 부채 비율은 한 백 퍼센트. 흑자도 나오는 회사고, 어, 회사 자체는 좋은 회사, 괜찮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급등 패턴이기 때문에 얘는 아직은 약간 부담스러운데 뭐 내일 좀 밀리는 구간이나 이제 앞으로 좀 밀리는 구간에서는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얘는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추적을 해보시라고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삼호개발입니다. 삼호. 자, 삼호개발. 자, 삼호개발은 이제 토목공사 하는 이런 회사인데요. 자, 시총은 한 천육백억 정도 되고, 얘도, 음, 금강공업하고 거의 뭐 비슷한 패턴이죠. 그래서 얘도, 어, 사천 원대부터 한 지금 육천 원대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자, 여기 한 단계 급등이 나오고 다시 이제 우상향 한 다음에 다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한 단계 이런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삼호개발 거래량도 지금 터졌다가 계속 이제 줄었다가 다시 터질 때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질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어, 시총은 천육백억인데 상장 주식수는 이천오백만 주. 자, 삼호개발 같은 경우는 매출이 거의 더블 나오죠. 이제 유보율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천오백 퍼센트. 그다음에 삼호개발 같은 경우는 뭐 부채 비율도 오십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얘는 회사 건정, 회사가 굉장히 건강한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호개발. 새론오토모티브 다음 종목은, 새론오토모티브는 운수장비 쪽입니다. 운수장비. 자, 얘가 거래량이 터졌어요. 지금 두 번 정도 윗꼬리를 이렇게 많이 달았었고, 어, 그리고 이 윗꼬리를 지금 잡아먹는 상승이 나오고 있고, 얘 윗꼬리가 전문이네. 계속 윗꼬리 막 윗꼬리 윗꼬리. 그래서 지금 큰 상승이 나올 건지 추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새론오토모티브. 얘는 이제 뭐 자동차 브레이크 라이, 패드나 아니면 라이닝, 마찰재를 이제 브레이크 제품 쪽을 거의 뭐 생산하는 회사고, 뭐 상신 브레이크, 어, 매출처는 뭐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한국지엠, 상하이, 폭스바겐, 뭐 스즈키, 토요타 다 들어가네요. 비엠더블유, 사브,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라이닝 만드는 회사입니다. 매출처는 뭐 글로벌 기업들은 다 되고, 어, 거래를 하고 있네요. 시총이 천삼백억. 그리고 음, 얘는 이제 상장 주식수가 이제 어느 정도 회전이 되는지 대주주 물량 빼고 그걸 봐야 될 것 같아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요. 회전 그럼 한 천만 주 정도? 천만 주 정도. 자, 실적을 한번 보시면은 천삼백억 거의 뭐 시총만큼 나오죠. 그리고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입니다. 뭐 부채 비율도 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얘네 최대 주주가 일본이에요. 일본. 니신보 홀딩스라고 일본 기업이 뭐 최대 주주입니다. 그래서 일본 애들은 이 회사 자체를 운영을 이렇게 이제 부채가 없게 많이 운영을 하죠. 그래서 지금 부채 비율이 한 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회사 자체는 어, 진짜 좋은 회사네요. 거래량이 좀 없어서 그렇지 뭐 거래량 터질 때가 이백만 주밖에 안 터지네요. 백만 주. 그래서 이번에 좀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얘는 새론오토모티브는 어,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선도전기입니다. 선도. 자, 선도전기 같은 경우 최근에 이제 전기, 뭐 광명전기, 계양전기, 선도전기 이런 전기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얘도 여기서 한번 매집이 있고, 매집에, 매집 흔적이 계속 있어요. 근데 크게 상승이 안 나왔습니다. 뭐 시총은 칠백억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리고 매출을 한번 볼게요. 매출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그쵸? 유보율도 나쁘지 않고 뭐 부채도 나쁘지 않고 회사 자체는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다시 터지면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슈팅 구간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선도전기도 이제 전기 테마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신송.
자, 다음 종목은 신송홀딩스. 신송홀딩스도 이제 유통업 쪽인데 또 종목이 작아요. 한 육백억 정도밖에 안 되고, 어, 얘는 이제 수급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지금 뭐 매출도 보시면은 매출은 한 이천억 정도 나오네요. 육백억인데 시총이 육백억인데 한 네 배 정도 나오고, 유보율도 좋고 부채율도 좋고, 뭐 유통업 치고는 회사가 굉장히 좋습니다. 신송홀딩스. 자, 이 회사는 이제 식품업체, 그 다음에 곡물, 그리고 뭐 소맥 이런 거를 파는 회사예요. 소맥 전문, 소맥 전분. 소맥이 이제 그 맥주 만드는 건가요? 소맥이? 그래서 식품회사고 매출 자체가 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회사입니다. 지금 주가가 많이 싸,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그 식품업체를 자회사로 둔 뭐 지주회사라고 합니다. 지주회사. 지금 거래량도 계속 터지고 있고, 지금 아직 다 슈팅이 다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신송홀딩스는 추적을 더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매수 타점은 거의 이 정도예요. 이 정도. 그 오일선 근처고, 여기 이십선하고 오일선 근처. 원래 매수 타점은 이런 데입니다. 이런 데. 이런 데서 잡아야 돼. 지금은 약간 고점이죠. 그래서 삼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제 추적을 하자는 거죠. 이제 계속 약간 고점이긴 한데. 그리고 다음 종목은 자, 우신 시스템입니다. 우신. 자, 우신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갭으로 좀 떴어요. 갭으로 떴는데 얘가 이제 음봉이 나왔죠. 근데 이 음봉을 메꾼 게 아니고 그대로 떠 있어요. 그래서 얘가 내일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보셔야 되고, 그 자동차용의 그 용접 라인이나 아니면 안전벨트 뭐 이런 거를 만드는 회사인데, 어, 시총은 천억 정도 되고, 어, 매출은 한 이천사백억, 거의 뭐 두, 세 배, 세 배 정도 나오네요. 유보율도 좋고, 근데 부채가 약간 좀 높네요. 이백 퍼센트 정도. 유보율은 막 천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제조업 회사들은 이제 그 인건비나 이런 것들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어, 유보율이 조금 높죠. 그래서 우진, 우신 시스템도 자, 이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수렴을 하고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 최근 자동차 관련 이런 전장이나 부품 관련주들이 급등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도 계속 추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진중공업이 아, 지금 요즘에 계속 거래량이 터지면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진중공업 어, 추가로 마지막 종목, 시총은 칠천이백억인데 자, 매출은 한 일조 육천억 정도 됩니다. 이제 거의 두 배죠, 시총에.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안 좋았는데 지금 최근에는 어, 흑자로 전환을 했고 자본 잠식을 했었죠, 그때. 유보율은 지금 측정이 안 되네요. 아, 이거 한진중공업은 패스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부채, 부채도 높고 이렇게 측정이 안 되면 위험해요. 한진중공업은 그냥 패스할게요. 유보율이 측정이 안 돼요. 유보율. 한진중공업은 패스하고 키다리 스튜디오를, 자, 키다리 스튜디오. 자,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시총이 오백억, 아, 오천억 정도 큰 회사네요. 지금 매출이 한 상장 주식수가 삼천삼백만 주. 자, 키다리 스튜디오는 뭐 웹툰, 웹소설, 뭐 플랫폼 회사입니다. 뭐 웹툰 공장이라고 보시면 된다고 하네요. 웹툰, 웹툰 공장, 미디어 콘텐츠 쪽. 그래서 얘 매출을 한번 보면은 웹툰 요즘에 핫하죠. 거의 뭐 계속 매출도 많이 나오고 어, 미래 성장 기업이죠. 웹툰 같은 경우. 이때 급등이 나오고 다시 수렴을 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중인데, 음, 괜찮은 회사 같습니다. 지금 시총이 한 오천억이면은 굉장히 큰 회사네요.
웹툰 회사치고. 아, 근데 매출이, 매출이 그냥 망이네요, 망. 매출이, 시총은 큰데 매출이 뭐 오백억, 이백억, 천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뭐 천이백억 정도 나왔네요. 지금 매출이 확 커지긴 했는데 유보율도 별로 높지 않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돼가지고 유보율이 확 좋아졌네요. 한 천 퍼센트 정도. 그쵸. 왜, 그 부채 비율도 확 낮아지고 지금 현재는 회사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웹툰, 웹툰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거는 뭐 그 테마로 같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뭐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매출 대비 근데 시총이 너무 크네요. 시총이 오천억. 자, 이렇게 몇 종목 소개해드렸고, 뭐 실질적으로 이 종목 말고도 많이 있는데 이 정도만 참고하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어, 계속 좋은 종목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